네, 반갑습니다. 박부장입니다. 예, 두에빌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에빌의 주가가 오늘 3% 이상 상승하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3%의 상승에 절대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두에빌 같은 경우는 조만간 하락이 길었던 만큼 가파르게 상승하여 97,400원이라는 시초가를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오늘 영상에서 왜 두에빌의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제가 명확한 근거와 자료까지 매우 빽빽하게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우리가 차트 내에서 봐야 되는 것은 이평선의 61선이다. 그리고 그 이유가 주가 하락하는 과정에서 최근 이평선의 60일이 지지해주고 반등하는 모습이 한 번, 두 번, 세 번, 어제까지 포함하여 총 4번이 나왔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오늘의 상승으로 인하여 주가가 드디어 이평선의 5일선과 11선 위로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평선에 대해서 강조드리냐면 이러한 이평선을 통해서 저희가 앞으로의 두에빌의 방향성을 알 수 있고 제가 좀 전에 오늘의 상승으로 인하여 이평선의 61선뿐만 아니라 이평선의 5일선과 11선 위로 안착하였다고 말씀드렸는데 5일선과 11선 위로 안착하였다는 것은 어제부터 시작된 두에빌의 상승 추세의 힘이 매우 강력해졌다. 오늘 같은 경우 이러한 상승 추세의 흐름을 이어가고 아직까지도 상승의 흐름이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두에빌은 아직도 한 번 더 크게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평선 다음으로 저희는 75,000원이라는 가격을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 이 해당 가격 같은 경우는 최근 두에빌의 주가의 상승에 있어서 굉장히 저항과 지지를 많이 받은 자리이며 과거 같은 경우 75,000원까지 주가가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다시 말아올리면서 두에빌의 세력들이 계속해서 75,000원이라는 지지선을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제 상승으로 인하여 75,000원까지 주가가 상승했으니 저희가 다음에 넘어야 되는 가격은 바로 80,300원이라는 저항선입니다. 해당 가격 같은 경우도 최근 두에빌의 하락과 상승에 있어서 굉장히 저항과 지지를 많이 받은 자리이며 어제 상승으로 박스권의 뒤바뀜이 일어났으니 현재 두에빌은 상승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상승을 이끈 주체를 보기 위해서 두에빌의 수급을 보시게 되면 장 초반에는 외국인이 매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11시를 기점으로 이러한 매도세를 끊어내고 매수세로 전환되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현재 외국인, 기관, 투신, 연기금, 즉 개인을 제외한 현재 모든 기관들이 두에빌의 주식을 매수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러한 매수세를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은 두에빌의 주가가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들에 비해서 굉장히 정보력이 좋으면서 제가 한 가지의 특징이 있다고 말씀했는데 그 특징이 바로 무엇이냐? 외국인과 기관은 절대로 멍청하지 않기 때문에 철저하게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회사의 가치와 가격까지 모두 계산된 뒤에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만 매수한다는 특징이 있고 이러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를 통하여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진 성장 가능성과 가치에 비해서는 주가가 아직까지도 매우 저평가되어 있다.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으니 당연하게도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신호이며 외국인과 기관뿐만 아니라 저희는 수급에서 연기금을 주목해서 봤는데 연기금 같은 경우도 철저하게 기준을 가지고 매수하는데 연기금은 외국인과 기관과 다르게 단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종목을 매수하기보다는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종목들만 매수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외국인, 기관, 연기금의 매수세를 통하여 현재 두에빌은 단기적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두에빌의 수급은 어떻다? 긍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에빌의 큰 틀을 보기 위해서 일봉 차트가 아닌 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과거 주가가 횡보하는 시절 좀처럼 거래량이 나오지 않다가 turnaround, 즉 추세가 뒤바뀌는 점에서 어떻습니까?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과거 횡보할 때 비해 거래량이 약 2배에서 4배 이상 상승한 거래량을 동반하기 때문에 이러한 거래량은 절대로 개인 투자자 혼자 만들 수 있는 거래량이라 해당 주가가 상승하는 시점에 두에빌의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97,400원이라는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 주가가 하락하는 과정에선 상승 시에 약 50%에서 30%밖에 되지 않는 거래량을 동반하기 때문에 과거 두에빌의 주가가 상승할 때 세력들의 돈이 들어왔지만 최근 하락하는 과정에선 돈이 빠지는 적이 없다. 즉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께서 세력이라고 생각해보시면 내가 돈을 들여서 두에빌의 주식을 매수했는데 아직까지 차익 실현을 하지 않았다. 그럼 나의 돈이 들어간 만큼 수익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주식을 하락시키겠습니까? 아니면 상승시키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대로 이러한 세력들은 수익을 크게 먹기 위해서 주가를 상승시킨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하겠다는 자신들의 전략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두에빌의 이러한 3%의 상승에 절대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최근의 캔들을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이번에는 분봉 차트를 통해 보시게 되면 어제 상승으로 인하여 75,300원이라는 저항선이 돌파되고 현재는 80,600원이라는 저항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시도 중입니다. 오늘의 갭상승으로 인하여 두에빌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오늘의 상승 시에 거래량이 동반되었기 때문에 현재 두에빌에는 강력한 매수세가 붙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매수세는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모멘텀이고 저희는 현재 두에빌이 80,600원이라는 저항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으니 이러한 80,600원이라는 저항선을 돌파하여 과거처럼 한 번 더 시원시원하게 상승하자는 의미에서 댓글에 돌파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신 이러한 돌파란 댓글을 통하여 알고리즘이 활성화되고 그럼 당연히 더욱더 많은 두에빌의 개인 투자자들이 과거의 매도세를 끌어내고 매수세로 전환했는데 이러한 매수세가 바로 보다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모멘텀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돌파란 댓글을 부탁드린 이유이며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뒷부분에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왜 두에빌의 주가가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상승 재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두산 에너빌리티는 바로 방향성이 원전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원전에 더불어서 가스터빈까지 추가되었고, 현재 원전이 그럼 왜 이렇게 다시 주목받느냐? 그것은 바로 뒷배경에 AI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AI 같은 경우는 반도체 같은 경우 저성능에서 고성능으로 바뀌면서 전력의 수량이 과거에 비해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데, 이러한 전력 수요량을 절대로 과거에 생산하던 재생에너지와 화석에너지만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고, 당연히 감당할 수 없으니 대체제를 찾는데 이러한 대체제가 오로지 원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 원전이 중요하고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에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굉장히 빽빽하게 자료를 준비했으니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AI 시대에 폭발적인 전력 수요가 증가하면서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것이 AI 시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데, 이를 위해서는 원자력 이외에는 대안이 없다는 최근 한국원자력학회장에 대한 말이 나왔습니다. 이처럼 원자력 이외에는 대안이 없기 때문에 현재 많은 글로벌의 빅테크 기업들과 해외들이 원자력에 주목하고 있는 이유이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의 수요를 보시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기의 수량이 굉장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30년 이후에는 전력 시스템이 약 2배에서 4.5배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하는데, 이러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바로 원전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 원전이 주목받는 이유이고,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원전의 제작, 해체, 유지보수까지 모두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많은 해외에서 두산 에너빌리티에 집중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에 굉장히 긍정적인 이야기가 많은데, 그럼 어떠한 이야기냐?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미국, 두 번째로 UAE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미국을 살펴볼 텐데, 바로 저번 달에 미국 정부가 자국의 원전 기업인 웨스팅하우스 등과 협력하여 최대 8개의 대형 원자로를 건설할 예정이라면서 이 사업에 17조가 투입된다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제가 왜 여러분들께 미국에 대해서 설명드렸냐? 그럼 이 웨스팅하우스와 협력한다는 것은 두산 에너빌리티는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은데, 웨스팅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러한 프로젝트를 혼자서 할 수 있는 자립력이 부족하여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에 러브콜을 할 수밖에 없고, 당연히 러브콜을 왔으니 이런 원전에 들어가는 제품을 공급해주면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매출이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UAE가 있는데, 그럼 지금부터는 UAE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재명 대통령은 UAE에 방문하여 UAE와 AI, 방산, 에너지와 협력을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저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방산, 에너지도 중요하지만 두에빌의 방향성인 AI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AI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 AI로 인하여 바로 전력의 수량이 증가하고 전력의 수요량을 바로 원전으로밖에 메꿀 수 없다.
그럼 왜 반도체로 인하여 전력이 상승하는지 그 이유도 제가 준비했으니 같이 한번 보시면, AI 시대가 되면서 GPU의 기반으로 AI 서버는 기존의 클라우드 대비하여 약 3배에서 5배 이상의 엄청난 전력을 소모한다. 위와 같이 전력의 소모량이 증가하는데 기존에 사용하던 재생에너지와 화석에너지만으로는 절대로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재 원전이 주목받은 이유이며, 최근 국제에너지기구인 IEA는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량이 2030년에 945테라와트로 2배 이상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고 발표했습니다. 전력 수요 증가가 현재 신재생에너지의 확장 속도를 앞지르면서 24시간 안정적으로 전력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상황에서 미국 정부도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올해의 원전의 인허가 배치, 연료 규정을 전면적으로 개편하면서 4건의 행정명령을 발표하였습니다. 인허가 기간을 최대 18개월로 줄였으면서 스리마일섬에 폐쇄됐던 원전을 현재 재가동하며 소형 모듈 원전인 SMR의 3기 구축까지 현재 목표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잡혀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AI로 인하여 미국의 정부의 규제가 바뀌고 당연히 미국이 바뀌었으니 다른 나라들도 줄서서 미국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러한 뉴스 내용이 너무 길다 보니 많은 분들께서 핵심만 듣고 싶어 하셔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이라는 방향성에 더불어서 가스터빈까지 추가되었다. 현재 AI로 인하여 전력의 수요량이 증가하고 전력의 수요량을 기존에 사용하던 재생에너지와 화석에너지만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재 주목받는 대체제가 바로 원전과 가스터빈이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미국 같은 경우 과거에 사용하지 않던 원전을 다시 재가동하며 원전에 대한 방향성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꾸고, 미국에 더불어서 최근 UAE의 이재명 대통령이 방문하면서 한국과 UAE의 AI에 대한 협력을 진행하기로 말을 했다. AI 협력이 진행되면 당연하게도 반도체뿐만 아니라 반도체를 돌리기 위해서 필요한 전력, 즉 원전까지 같이 세트로 엮여 있으니 두산 에너빌리티는 현재 올해에도 많은 계약을 체결했지만 앞으로의 계약이 더욱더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두산 에너빌리티가 아직까지는 실제 공급으로 이루어지지 않아 매출이 발생하지 않았지만 미국 같은 경우도 바로 내년부터 원전을 증설할 계획이니 이 과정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이제 이러한 매출을 통하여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두산 에너빌리티는 오늘의 상승이 끝이 아니라 오늘의 시장을 상승으로 97,400원이라는 시초가를 돌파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린 이유이며, 이처럼 주가가 이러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통하여 수직으로 90도 상승하면 여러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겠지만 절대로 주가는 이렇게 수직으로 상승하지 않고 해당 차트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계단형의 상승으로 주가가 상승하는데, 저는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 한 번의 수익을 먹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저점에서는 매수를 진행하고 상승 시 고점에서는 매도, 또 횡보하는 과정에서 위와 같이 눌림목의 바닥이 확인되면 다시 재매수, 상승 시 고점에선 매도, 이처럼 계단형 상승이라는 하나의 파형에서 한 번의 수익을 먹고 저희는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점차적으로 증가시켜가야 되는데 많은 분들께서 직장생활에 바빠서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실 수 없고 차트를 보고 계시지만 어디가 차트 내 고점이고 눌림목의 바닥인지 파악하기 어려워 내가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했는지 타이밍을 잡기 어려워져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 두에빌의 실시간 대응을 통하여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했는지 매수가, 매도가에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산 에너빌리티의 실시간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인 010-5746-3753으로 두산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두산 에너빌리티의 이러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즉 타점했을 때 그래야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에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릴 수 있으니 이러한 실시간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두산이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제가 분석 중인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즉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씩 매일매일 발송해드리는데 이러한 단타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도 아까 마찬가지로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이번에는 단이라고 남겨주시면 아, 이분들께서는 단타 종목이 궁금하신구나 라고 제가 판단하여 여러분들께 해당 종목에 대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 우리 모두 이러한 종목을 통하여 하락장이든 상승장에 관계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야금야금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두에빌의 이러한 실시간 대응과 단타 종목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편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지금부터는 수요와 공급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왜 수요와 공급에 대해서 설명드리냐? 이러한 수요와 공급을 통하여 두에빌의 매출이 상승하고 이러한 매출의 상승은 당연하게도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모멘텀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수요와 공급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현재 두에빌이 생산하는 원전에 들어가는 제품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다. 이러한 수요가 증가하니 당연하게도 공급량이 증가할 수밖에 없고 이러한 공급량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현재 두에빌이 어떠한 일을 하고 있냐? 소형 모듈 원전인 SMR과 가스터빈의 생산 능력인, 즉 캐파의 증설 규모를 현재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같은 경우는 SMR 생산은 대형 원전의 생산 라인 중 한 가지만 활용하고 있지만 바로 내년 1분기에 신규 라인을 착공하면서 한 개의 생산 라인이 아니라 5개로 생산 라인을 증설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현재 두에빌 같은 경우도 이러한 수요의 증가, 즉 시장 상황을 잘 알고 있는 만큼 자신들의 캐파, 즉 생산량을 증가시켜서 같은 시간 내에 더욱더 많은 공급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이처럼 공급량이 늘어지게 되면 두산 에너빌리티의 매출은 하락하겠습니까? 상승하겠습니까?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고, 이러한 상승은 계속해서 말씀드리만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모멘텀이다. 제 말에 동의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현재 두에빌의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주가가 최근 하락하였지만 이런 하락 속에서도 이평선의 5일선을 계속해서 지지받으면서 해당 이평선의 5일선 부근에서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위와 같이 현재 두산에너빌리티는 과거의 상승 추세를 깨지 않기 위해서 세력들이 이평선의 5일선을 지지해주고 아직까지도 이러한 추세가 깨지지 않았으니 두에빌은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는 매우 끼가 있는 종목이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의 두에빌의 이러한 상승폭에 절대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두에빌 같은 경우 과거의 상승 때 매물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꺼번에 큰 폭으로 상승하기보다는 이러한 박스권의 뒤바뀜이 계속해서 일어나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점차적으로 저점을 높여가는 계단형의 방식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 저희는 한 번의 수익을 먹는 것이 아니라 계단형의 상승 과정에서 저점에서는 매수를 진행하고 고점에서는 매도를 진행하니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상황에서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시간이 아침, 점심, 저녁 이때 올려드리지만 이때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시고 아, 그럼 난 이제 매도해야지 하면 무조건 늦습니다. 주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변하며 장이 최근 NXT까지 추가되어서 8시에서 밤 8시까지, 즉 12시간까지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12시간 동안 하루 종일 모니터를 보실 수 없으셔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두산 에너빌리티의 실시간 대응에 대해서 강조드린 이유입니다. 이러한 실시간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이러한 두에빌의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실시간 대응을 통하여 수익을 안정적으로 챙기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하락치에는 안정적으로 멘탈까지 꽉 잡아드리니 이러한 실시간 대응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께 선물이라면 당연하게도 수익을 챙겨드려야 되는 종목을 안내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4대 그룹인 삼성, LG, SK, 현차도 미래 먹거리로 로봇을 정조준하고 있는 상황이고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의 많은 빅테크 기업들도 현재 로봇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미국의 빅테크 기업인 엔비디아의 젠슨황은 이런 말을 했는데 바로 차세대의 산업혁명을 이끌 주역은 인공지능인 AI와 로봇을 융합한 physical AI라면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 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여러분들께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해서 말씀드리냐, 해당 종목의 기업이 현재 휴머노이드에 들어가는 구동기를 제작하는 회사이며 많은 분들께서 그냥 구동기는 하나의 구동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휴머노이드 제작에 있어서 무려 구동기가 차지하는 비율이 60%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현재 이러한 구동기를 어디에 공급하느냐, 삼성전자에 공급하며 현대자동차와의 MOU 체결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 해당 기업은 로봇이라는 테마에 대해서 실적까지 뒷받쳐주고 있는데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당 종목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과거 고점을 찍은 뒤 주가가 하락하여 최저점이 확인된 뒤 세력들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저점을 끌어올린 뒤에 아주 단기간에 또 한 번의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를 상승시켰는데 이 상승률이 무려 600%였습니다.
그 이후 또 고점을 달성하고 주가가 하락하여 최저점이 확인된 뒤 세력들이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집하면서 저점을 끌어올렸는데 지금 모습을 보시게 되면 과거의 상승시와 굉장히 일치하지 않습니까? 주가 같은 경우는 과거의 흐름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으며 현재 최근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려고 준비하는 상승 초입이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이라고 말씀드린 이유이며, 이러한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가 누군지 보기 위해서 차트 다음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수급에 대해서 보여드릴 텐데, 현재 수급을 보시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은 모두 매도하고 있지만 이런 개인 투자가 매도한 물량을 외국인, 기관, 금융, 연기금, 사모펀드, 즉 개인을 제외한 현재 모든 기관들이 엄청난 매수세를 통하여 물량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두에빌의 수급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이런 외국인과 기관은 정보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절대로 아무런 기업을 매수하지 않는다. 그리고 한 가지의 특징이 있다고 말씀했는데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 위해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그 기업의 가치와 가격까지 모두 계산된 뒤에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만 매수한다는 특징이 있다고 말씀드렸으며, 최근 이러한 외국인과 기관의 엄청난 매수세를 통하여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고 현재 해당 종목 같은 경우 로봇에 들어가는 구동기를 제작하여 로봇이란 테마에 더해서 현재 실적까지 뒷받쳐주고 있다. 하지만 주가는 저평가됐으니 당연히 앞으로의 주가의 상승이 매우 기대되는 종목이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다음으로 누가 매수하고 매도했는지 수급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이고, 현재 여러분들께서 아, 그럼 난 나중에 신청해서 한번 받아볼까 하실 텐데 전 여러분들께 그때 신청하면 무조건 늦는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최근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상승 초입이고, 과거 같은 경우도 상승 초입에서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아주 단기간에 주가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나중에 신청하면 늦는다고 말씀드린 이유이며, 저는 여러분들께서 가지신 종목을 전부 다 매도한 뒤에 전재산으로 올인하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 포트에 한 개 정도는 충분히 담아볼 만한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어서 여러분들께 선물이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번에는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여 여러분들께서 바로 내일부터 매수하실 수 있도록 해당 종목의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종목을 통하여 올겨울만큼은 모두 다 따뜻하게 보냈으면 좋겠고, 저희는 이러한 종목을 내년 7월까지 들고 가는 것이 아니라 올해 2월에서 3월까지 단기간으로 들고 갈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 현재 상승 초입이어서 나중에 신청하면 늦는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오늘 끝까지 다 시청해주신 시청자님께서는 꼭 댓글에 다 봤다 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신 이러한 다 봤다는 댓글이 저의 영상 제작에서 큰 힘이 되고, 제가 이러한 힘을 내야지 여러분들께 더욱더 좋은 종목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니 꼭 오늘 영상을 다 보신 분들께서는 이러한 다 봤다는 댓글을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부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